안녕하세요. 천하사 정대감입니다. 오늘은 삼월 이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지나친 의존은 자신에게 피해만 가져온다. 육십 년생, 너무 욕심을 부리거나 목표가 크면 시작부터 부담된다. 칠십이 년생, 과욕은 금물이니 남에게 베풀어라. 팔십사 년생, 자기 분수도 모르고 높은 곳만 바라면 이루지 못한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낱말을 많이 하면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라. 육십일 년생, 일이 뜻대로 안 되니 마음이 초조해진다. 칠십삼 년생, 한 가지 병이 확산되어 또 다른 병을 유발하게 된다. 팔십오 년생, 가급적 여행은 미루는 것이 좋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의심하지 말고 곁에 있는 사람을 믿어라. 육십이 년생, 너무 큰 것을 바라면 이루지 못한다. 칠십사 년생, 감언이설을 듣지 마라. 팔십육 년생, 마음에 괴로움이 있으니 항상 밖으로만 나가려 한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내가 가진 한 가지가 남이 가진 백 가지보다 소중하다. 육십삼 년생, 목표와 계획을 세웠으면 주저하지 말고 실행해라. 칠십오 년생, 적당한 운동은 심신을 단련하는데 매우 좋다. 팔십칠 년생, 여행은 어디를 가도 좋을 것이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소망이 바라는 대로 성취되지 않아 심기가 불편하다. 육십사 년생, 무리하게 일을 추진하지 마라. 칠십육 년생, 욕심을 버리고 현재에 만족한다면 별탈은 없겠다. 팔십팔 년생, 말 못할 사정이 생겨 마음의 병에 걸릴 수 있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남의 재물을 탐하지 마라. 육십오 년생, 꾀하는 일이 허망하니 하루가 고달프다. 칠십칠 년생, 계략을 쓰지 말고 계획대로 천천히 실천해라. 팔십구 년생, 사소한 일이라도 동업자나 주위의 의견을 듣고서 해라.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옛날로 말하면 장원급제할 것이다. 육십육 년생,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되어 하루가 즐겁다. 칠십팔 년생, 기발한 생각으로 위기를 기회로 만들게 된다. 구십 년생, 떨어져 있는 사람으로부터 소식이 들려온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어려움을 이겨냈을 때 가장 빛이 나는 법이다. 육십칠 년생, 운이 도래했으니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길 것이다. 칠십구 년생, 머리가 복잡하니 잠시 휴식해라. 구십일 년생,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니 최선을 다해라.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달이 구름 속에서 나오니 천지가 다 환해질 것이다. 육십팔 년생, 주위로부터 칭송을 듣게 될 것이다. 팔십 년생, 자신을 뒤돌아보고 실수가 없는지 확인해라. 구십이 년생, 망설이지 말고 속히 도모해야 좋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갑갑했던 마음이 안정을 찾아가겠다. 육십구 년생, 부정한 생각은 처음부터 버려야 한다. 팔십일 년생, 시간이 지날수록 성과가 있을 것이니 참고 기다려라. 구십삼 년생, 주변 사람들이 모두 도와주니 못할 것이 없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망령되게 움직이면 기쁨은 흩어지고 근심이 생길 것이다. 칠십 년생, 여행수가 있어 좋은 여행을 떠난다. 팔십이 년생, 겉과 속은 다르니 사람을 너무 믿지 마라. 구십사 년생, 일에 두서가 없으니 나중에는 불길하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외부의 도움을 받게 된다. 칠십일 년생, 모든 것을 직접 하려고 하는 고집을 버려라. 팔십삼 년생, 잘 모르는 것에는 나서지 마라. 구십오 년생, 자신이 원하는 곳에 좋은 소식을 듣게 된다.